응. 건우한테 칭찬받아야지.
하늘 찍어, 하늘.
하늘 찍으면 또 혼난다고.
별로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아이초코에 휘핑크림, 오레오 케이크, 아이스 아메리카노, 코코넛 커피 스무디, 민수 오빠. 나.
카페 육칠공.
뭐야?
냥냥냥냥냥냥냥.
족발? 족발도 있는데?
네 안고 장 먹어봤다 그랬지?
응.
먹어봐, 맛있어. 먹는 법 알려줄게. 뭐 김치찌개도 있어? 네, 우리가 못해 먹는 걸 시켜 먹어야지.
응.
지역 먹을 거. 어? 전도 있는데? 전 먹고 싶다 하지 않았어?
맛있겠다.
누가?
어, 나, 나 이런 거 먹고 싶어. 알, 알 사와가지고.
알.
어, 그 마트에서. 야, 족발 있네, 여기.
족발은 아직도 족발은
족발을 굽다.
족발을 굽다.
근데 여기 소주가 싼 편이다. 가격이 지금 여기 팔 불이야, 소주.
팔 불이면 얼마지?
이천 만 원.
만 원.
싸네.
<laughs> 한 입 먹을까?
<laughs>
응. 나 조금만 줘, 조금만.
십분의 이? 응, 오케이.
아, 나 사진 찍는 중.
잘 이렇게 하고. 오. 원래 인생은 튀는 거잖아. 튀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laughs>
근데 향은 좋다.
한 번씩 튀겨주고 생으로 먹을 순 없잖아. 튀겨 먹어야지, 그지?
<laughs> 그지?
그지? 저기는 뭐 빨래 짜시는데 저기 지금.
최대한 소주 맛이 안 나게.
지금 괜찮아? 한 입 먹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 진짜 술 안 먹을 거야.
어, 나 이거 먹고
사이판에서 안 취한 적이 없어. 맛있어?
응? 신물 먹는 느낌?
응, 응. 그 깔라만시, 깔라만시.
음, 소주 맛. 어, 꽐라만시. 꽐라만시 한 잔 먹어야지.
민수님 뭐라고요?
조용필이요?
사랑해요.
소스 소스.
뒤에 여기요.
어디 어디? 어, thank you.
약간 이거 휴지 연결.
이거 어떻게 먹는 거냐면 얘들아, 일단은 이 소스를 넣고, 이게 약간 그니까 중국 뭐 하여튼 뭔가 가루인데 맛있어. 이것도 이 정도 넣고 이거를 반반 찍어 먹으면 돼. 오케이?
먹어봐.
근데 뭔가 앞에서 꼽는 게 뭔가 괜찮아.
비빈 다음에
두 개 섞어?
응.
따로 먹어도 되고 섞어 먹어도 되고 그런 거.
어, 입맛에 맞는 걸로. 그럼 이거를 한 입? 음.
아니야, 너무 먹자마자 리액션이 나왔는데 오빠?
<laughs> 그러니까 맛을 음미하기 전에 나왔는데?
음, 나는 씹기 전에 그 향에 향으로 먹게 돼.
아, 이미 취하는 거야?
빨간 게 좀 매콤한 건가?
음.
아까 개웃겼다고. 내가 이제 담배 계산하고 나오고 민수가 이제 잠깐 담배 사고 있었어.
아무, 아무 생각 없이 따라 나오고.
근데 민수가 담배 받고 카드를 받아야 되는데 다, 카드를 주고 담배를 받고 그러 나오는 거야. <laughs> 어, 불렀는데 불렀을 때까지 몰랐어. 어? <laughs> 불렀을 때까지 몰랐어. 어? 이러고 있는데 아 카드 이러고.
아, 카드.
이제 건우 오빠만 그 상황을 마주하면 될 것 같아.
방금 전에 민수님 뭐 민수님 이거 좀 챙겨주세요. 네 해.
응.
그래놓고 같이 차로 가잖아? 다시 뛰어가셔. <laughs> 왜요? 이러면 아 저거 안 가져왔어. 아 저 방금 얘기했는데. 음식을 샀죠.
예.
카드를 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그냥 가면 돼요?
음식을 갖고 나오면 되죠.
네. 아, 안 돼요. 이제 카드를 냈으면은 긁었으니까 카드를 다시 돌려받아야죠.
아, 아니구나. 예.
왜냐?
음.
그건 내 거니까.
카드 받고 음식 받고 나오.
네. 그러니까 이제 뭐를 사러 가시면 이제 그걸 생각을 하세요. 카드 주면 카드 받는다.
네, 선생님.
네.
빨리 꺼줘.
<laughs> 너무 웃겨. 으로는 편의점에서 한국 가면은 씨유에서 파는 거 약간 그런 느낌?
음. 음.
아, 한 번 돌려, 삼십 초 돌려서
음.
응, 응, 응.
먹는 거?
음.
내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근데 새로운 거 먹어보고 싶긴 해.
응, 먹어봐. 찍어 먹어봐.
이렇게 무슨 독약 먹는 것처럼.
나 편육 안 좋아해.
아, 리얼리?
응.
왜?
아, 그, 족발.
족발이야?
응, 응.
오.
아, 그래?
그래?